그래서 오늘 어떤 심하영 이준호 리더님, 그 다음에 오경아 박동진 리더님, 또 다른 또 루핀 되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축하드리고요. 벌써 날씨가 굉장히 뜨거웠다가 이제 또 가을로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계는 고장이 있지만 세월은 고장이 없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여러분들도 지금 나이는 젊은 분들이 많지만은 언젠가 다 인생 후반전이 오셔야 되는데, 인생 후반전이 아름다운 삶이 되려면은 첫째는 할 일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재정적 자유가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여행을 다녀야 돼요. 네 번째는 가정이 행복해야 됩니다. 이래야 인생 후반전이 아름다운 삶을 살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전반전도 정말 힘든데 후반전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들이 준비하지 않으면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이 오는 거예요. 100세 시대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너무 힘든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까 홍진희 교수님 얘기했듯이 우리는 50만 원, 100만 원 보고 시작했지만은 30년 지나고 보니까 지금 아까 내가 얘기한 인생 후반전을 아름답게 해야 되는 그 모든 것을 다 이룬 거예요. 정말 평생 할 일이 있고, 그죠? 제가 나이 77세에 이렇게 할 일이 있고, 또 재정적인 자유 있고, 아까 나와서 얘기하셨는데, 돈이 인생의 전부냐, 뭐 그러던데, 그거는 돈이 있고 나서 하는 얘기예요. 돈이 없으면서 돈이 인생의 전부냐는 것은 부자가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합리화시킨 거예요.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행 다녀. 여행 다니는 게 어디 있어요? 저는 30년 동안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갔어요. 직장에서 보내주지 않고. 그런데 인생 후반전에 할 일도 없고 나이도 많은데 무슨 여행을 다니겠어요? 근데 암웨이에서 여행 다 다니겠어요. 그리고 가정의 행복. 우리 부부가 암웨이 사업 안 했으면 이렇게 행복하겠어요? 그거는 아닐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내가 할 일도 없고 밤낮 집에 앉아있는데 그거 좋아하겠어요? 또 할 일이 있고 나가고 하니까 이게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얼마 전에 텔레비에 나왔는데 어떤 사람이 딱 그랬는데 부인이 남편을 핸드폰에 뭐라고 돼 있냐 했더니 하나님이 주신 선물. 어떻게 여자분이 남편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그걸 핸드폰에 남편을 그렇게 표시하고 있어요. 나도 놀랐어요, 정말. 아, 그 남편이 얼마나 아름다워. 그죠? 근데 또 어떤 여자는 우리 남편을 오렌지라고 해요. 남편이 그렇게 향이 좋으냐 하니까는 갈아먹고 싶어서 오렌지라고 해요.
이게 같은 남편이라도 어떻게 그렇게 예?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우리 위너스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남성들만 더 열심히 하면 돼. 어? 여성들은 한국 암웨이의 최고야. 근데 남성들이 하는 거로 평가하면은 한국 암웨이에서 거의 최하요. 정말로. 내가 오늘 남성들한테 욕먹을 하지만은 뭐 어떻게 하나 진짜 그래야지. 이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방향성과 타이밍 아니에요. 방향성, 여러분이 선택한 암웨이 사업 최고예요, 최고. 절대 이런 거 없어요. 뭘 다른 걸 봐. 없어요, 없어. 암웨이 사업 안 하시면 여러분들 후반전, 인생 후반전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왜 좋은 거를, 올바른 거를 선택하고도 왜 열심히 안 해요? 정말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에 가짜는 많아도 공짜는 없는 거예요. 열심히 해야 돼. 특히 부부가 열심히 하도록 남자들이 도와줘요. 그러면은 아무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암웨이 사업은 여러분들을 최고의 인생 후반전이 더 아름다운 최고의 삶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 중에는 여러분은 올바른 선택을 했잖아요. 사업에는 부업이 없어요. 어떻게 사업이 부업을 해서 성공할 수가 있어요? 부업으로 하더라도 전업처럼 하셔야 돼요. 더군다나 우리에게 지금 비전 보너스 비전 트립이 딱 있잖아요. 회사에서 그만한 동기부여를 줬는데 열심히 안 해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하셔야 돼. 올바른 선택하고 왜 안 하는 분 보면 내 가슴이 아파. 그래서 내가 밤낮 얘기했듯이 이제는 믿음을 갖고 정말 끝까지 될 때까지 한다는 특선자처럼 하시고 119 대원처럼 물불을 가리지 않고 달려가서 비전 보너스 비전 트립의 수혜자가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오늘 이 행사가 있기까지 정말 수고해준 회사의 임직원 여러분들, 그 다음에 대행사 임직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우리 위너스의 정말 우리 리더님들, 특히 남성 리더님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이런 정말 암웨이 사업은 시스템 사업인데 이런 시스템이 되기 위해서 그분들의 희생이, 특히 우리 위너스 리더의 정말 그분들의 희생 때문에 이런 겁니다. 감사 말씀드리고 하여튼 우리의 2025년 세계년도 새해 아닙니까? 그죠? 새해 여러분들 가정에 사업에 복이 많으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제가 영어로 어렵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